네, 월요일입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아, 특별히 고난주간 한 주간이 의미 있고 또 신앙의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 가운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제목은 인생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은 일상에서 삶의 행복을 어디서 누리십니까? 뭐 삶의 행복은 또 즐거움은 먹는 것, 또 입는 것, 어, 내가 행동하는 것, 뭐 운동이나 아니면 여행, 뭐 여러 가지 요소에서 우리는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사람은 무난, 무단히 노력합니다. 나의 만족을 위해서 여러 가지, 뭐 자녀를 향해서, 손주들을 향해서 어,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경우도 있겠죠. 어쨌든 그 대상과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일정의 노력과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행복해야죠. 우리 성도님들 모두 오늘 하루가 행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행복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제 어떤 그 기준, 어, 자기가 생각하는 그 자기 만족의 기준이 더 높을 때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그냥 단순히 자기 만족보다 조금 높아서, 어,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면 다행인데, 죄 가운데 있거나 또 범죄 가운데 있으면 당연히 행복할 수 없을 겁니다. 범죄한 돈으로 떵떵거리면 잘 살 것 같은 이 죄인들이 언제 잡힐까, 어떻게 될까 늘 두려움에 살게 되는 것이죠. 뭐 돈은 쉽게 벌지 모르겠지만 사기꾼들이 분명히 그 사기꾼의 말로는 아, 그게 좋지 않을 것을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인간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다 가치 있는데 돈을 벌어서 정말 이 죄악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보다 어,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행복, 진짜 신앙의 가치가 있는 것이 어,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비교가 확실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악인은 항상 불편하다라는 거죠. 악인은 항상 불편하고 걱정이 많고 인생이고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괜히 불안한 게 악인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반대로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일 절 말씀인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예전에 어떤 뭐 어, 길거리에서 그런 실험을 해본 적이 있대요. 잡아라! 저놈 잡아라! 라고 외치면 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도망치는 사람이 실제로 있다고 합니다. 나는 죄가 없는데도 어, 괜히 이 죄 가운데 있는, 아니면 실제로 또 죄, 들킨 죄가 아니니까 뭐 이제 들켰다 싶어서 도망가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님들에게 저 사람 잡아라 하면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악인은 늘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죠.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치려고 하는 사람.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지만, 언제나 담대하면 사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지만 죄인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악인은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늘 불안하고 도망치듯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의인은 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서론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인생의 행복을 누릴 때 악인으로 살아가느냐 의인으로 살아가느냐, 이 기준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땅에서 당당하고 이 땅에서 정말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저는 믿음 안에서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담대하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파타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확신하다, 신뢰하다라고 하는 뜻의 말입니다. 누구에 대한 확신이 있고 신뢰가 있는 걸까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게 바로 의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사자같이 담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는 사자같이 담대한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사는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볼까요? 육 절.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낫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부유하다, 뭐 뭔가 잘 되고 갖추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진짜 행복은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니 물론 우리는 다 부자가 되고 싶고 또 좋은 곳을 누리고 싶지만, 아무리 부자가 되고 좋은 곳을 누려도 행복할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성실하게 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은 뭐 가난하든 부자든 상관없이 그 성실한 삶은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죠. 가난은 삶의 현실이지만 성실은 삶의 태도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태도가 성실할 때 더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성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가난하면 비굴해지고 삶이 굶어, 굶어, 굽어지는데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가난할지라도 어깨를 펴고 성실하고 가치 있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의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엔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니라. 자, 가치 있는 사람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돼요. 그러나 완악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사는 사람은 어디에 빠집니까? 재앙에 빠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더 복되고 행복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항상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 또 하나님께 아뢰는 것, 그럴 때 우리가 때로는 부족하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되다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고 완악하게 제약 가운데 있는 자는 재앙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또 이십 절 말씀이에요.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니라. 좀 굉장히 잠언 이십팔 장은 굉장히 현실적인 말씀인 것 같아요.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요. 그러니까 매사에 충성을 다하고 매사에 헌신을 다하는 사람은 복이 있어요. 근데 속히 막 부하려고 편법을 쓰고 인간적인 욕심으로 사는 자는 형벌을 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꾸준하고 진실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 신앙의 모습을 보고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일관된 방향으로 하나님 앞에서 꾸준하게 성실하게 충성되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사실 저도 늘 이런 고민을 해요. 우리의 인생이 또 우리의 신앙이 더 가치 있고 하나님 복되게 하는 것은 격려하고 참 사랑의 칭찬의 말보다, 물론 그 말도 우리를 살리겠지만 경책하고 또 때로는 채찍질을 사랑의 마음으로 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인데 사실 두려움이 있어요. 어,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마음으로 경책을 해야 되는데 경책을 하게 되면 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시고 시험에 들까 봐 참 늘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잠언 말씀은 늘 그것을 기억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정말 행복한 사람, 의인인 사람, 정말 그 삶을 가치 있게 살아가는 사람은 그 경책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또한 경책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혹이나 이 목사가 우리 성도님들을 감히 경책할지라도 그것이 신앙의 도전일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믿음으로 우리 성도님 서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것은 이렇게 담대한 인생, 확실히 확신에 거하며 또 믿음의 가치를 두고 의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진짜 행복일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참된 행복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며 하나님 주신 은혜로 살아가며 영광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